제가 안타까운 게 요즘 인문학 열풍도 불고 뭐 다 좋은데 제가 그 학당분들도 이 채근담을 내가 또 굳이 봐야 되나 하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많은 것 같은데 제가 안타까운 게 이건 제목이 채근담인데 채근담 인생경영의 지혜인데 이 띠지에도 써있지만 유불선 동양지혜의 정수를 담은 최고 인문고전 채근담으로 양심적 인생경영, 즉 양심경영의 지혜를 배웁시다 하는 내용인데요. 이게 뭐가 안타깝냐면 이게 채근담이요. 글이 간명하고 바로 이제 또 실, 실생활에서도 쉽게 활용할 수 있어서 채근담이라는 고전을 골랐는데 이 제 풀이에는요. 양심의 모든 것, 그 조선 선비들이 연구했던 그 사단 칠정의 핵심, 양심으로 욕심 경영하는 법, 어, 영성지능이 무언지 이런 걸요. 제일 설명을 잘 해놨어요. 실제로 보시면 요 안에 이게 그 뭐죠? 수많은 도표들이 등장하는 게 양심을요. 제가 이제 그림으로까지 선명하게 분석해 드리려고 예, 격물치지하는 법. 그러니까 사실은 뭐 거의 유학의 제일 정수인데 그 양심이라는 게 어떻게 생겼고 이게 우주적으로 어떻게 이해해야 되고 이런 설명을 제일 잘 해놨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안타까운 게 이걸 보고 좀 양심을 정밀하게 연구하셨으면 하는 게 그러니까 제목이 채근담이다 보니까 그냥 아, 채근담에 대한 내용만 있겠구나 이렇게 오해하실까 봐. 예, 제가 좀 오해하게 하긴 했는데 예, 책은 지금 채근담을 교재로 했지만 제가 강의한 내용은 그 양심이랑 영성지능에 대한 얘기라는 거. 그래서 영성지능 개발하는 법 뭐 이런 거를 많이 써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전에 학당책 소개할 때도 양심이 답이다는 학당에서 뭘 추구하는 거냐, 양심운동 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 핵심이 양심이 답이다엔 잘 들어있고 채근답에는 학당에서 추구하는 인성교육의 핵심이 들어있다 그랬는데 그게 지금 양심에 대해 설명을 제일 잘 해놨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좀 조금만 읽어드리면 예, 우리 양심이 진선미의 뿌리 자리가 되고요. 진리와 선과 아름다움의 뿌리가 되는 이 청정광명한 마음자리를 모르고서 책을 읽고 학문을 연마한다는 거 얼마나 허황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요즘 인문학 열풍 불죠. 그럼 이게 양심은 인문학의 답은 양심이거든요. 이 채근담 하나로요. 인문학의 핵심을 빨리 읽어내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진선미의 핵심이 양심자리고, 예, 그리고 이제 그것에 대해 진선미를 어떻게 우리가 배양할 건지에 대해서 이 채근담 책을 통해 설명했었는데요. 좀, 좀 더 읽어드리면 거칠게 말하자면 윤리라, 우리가 윤리라고 하는 것도요. 양심에 새겨진 인간관계의 로고스, 길일 뿐이며 학문이라는 것은 양심 중에 자명한 걸 추구하는 십이지심을 천지만물에 적용해 본 것뿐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학문이니 윤리니 하는 것도요. 사실은 다 내 양심 충족시키려고 했던 벌였던 이런 작업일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또 예절이라는 건 뭐냐? 예절도 내 양심에 흡족한 행동 방식이라는 거죠. 이거, 이것일 뿐이라는 거죠. 여러분의 양심, 여러분한테 양심이 없다면요, 예절 지키고도 뿌듯함이 없어야 돼요. 억지로 시켜서는 하는데 이게 뭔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다고 해야 되는데 뭔가 절을 하고 나면 뿌듯하고 내가 뭔가 상대방한테 잘 배려를 한 것 같아서 뿌듯함이 일어난다는 건요, 여러분 안에 양심이 있어서 예절이 나온 겁니다. 예절이라는 것도 결국 양심을 흡족하게 충족시키는 행동 방식일 뿐이에요. 왜 인사를 합니까? 그래야 내 마음이 편하니까요. 예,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또 예술이라는 건 뭐냐? 아름다움을 통해 우리 마음을 불순물이 하나도 없는 순수한 양심의 상태와 접속하게 해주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 안에는 원래 미를 느끼는, 그 아름다움을 느끼는 이 양심의 마음이 있는데 아름다운 걸 보여줘야만 그게 나오거든요. 너무 아름다워서 나와 남을 잠시 잊어버린 단계. 그게 양심 상태예요, 사실은. 사실은 여러분이 진짜 예술작품을 만나고 음악을 제대로 들으면요, 깨어나서 양심과 하나가 돼버립니다. 유교경전 얘기에 보면요, 악기편이 있어요. 음악에 대해 써놓은 게 있어요. 음악은 우리 마음이 동해서 일어나는 거다 라고 하면서 뭔 말을 하냐면, 음악을 들으면요, 선량하고 자애로운 마음이 샘솟게 된다, 저절로. 음악의 기능을 뭐라고 하냐면 양심을 샘솟게 한다고 주장해요. 그래서 군자들이 백성을 다스릴 때 음악으로 다스리는 거다 라는 결론을 끌고 가요. 음악이 우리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도구다. 그래서 음악과 양심을요, 연결해서 생각했습니다. 예전에 그 학자들은. 그래서 그럼 이렇게 보시면 또 하나 더 있어요. 이제 법이라는 거는 제가 이제 예절이니 윤리니 법이니 하는 일상에서 우리가 중요시한 덕목들이 다 양심에서 나온 거라는 걸 설명드리려고 쓴 그 내용인데요. 법이란 양심, 즉 자연법의 바탕을 둔 사회 규범일 뿐이며, 뿐이며 정치란 것은 국민들의 삶 절반을, 전반을 양심적으로 조율하는 것일 뿐이고, 국민들이 다 원하는 욕망은 다 천, 천차죠. 그걸 경영하려면 양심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배려해서 타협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양심밖에 없어요. 경제란 것도 양심적인 경제행위로 양심을 저버리는 순간요, 사기와 독점만 횡행하죠, 경제에. 양심적인 경제행위로 재화와 서비스를 국민들에게 제공하는 게 경제라는 겁니다. 이렇게 진선미, 나아가서 인간의 삶의 중요한 모든 삶의 그 양식들이 다 양심에 근거하고 있으니까 마음자리를 청정하게 하는 것이야말로 인간의 모든 삶의 영원한 기초입니다. 그러니 책을 읽고 학문을 닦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먼저 자신의 양심부터 각성해야 되겠습니다. 이 채근담 내용이요. 뭔 내용이 있어서 제가 그랬냐면, 마음자리가 청정해진 뒤에야 비로소 책을 읽고 옛것을 배워야 한다. 요 말이 있는데 이걸 제가 풀어준 거예요. 그래서 채근담이 참 좋은 게 되게 일상적인 얘기들인데 그 안에 인문학의 정수가 늘 들어있어요. 양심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풀어드린 거예요. 이 양심의 개발 정도를 헤아리는 지수를 영성지능이라고 합니다. 영성지능이란 한마디로 인간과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지능입니다. 즉, 그래서 선과 악을 판정할 수 있는 지능이에요. 그래서 이런 지능이 우리 안에 새겨져 있습니다. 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 현재 우리나라 학교 교육에 결여된 바도 이건데 예전에는 영성을 먼저 개발시켰단 말이죠. 사회에서. 그래서 조선시대도 복잡한 학문을 익히기 전에 사자소학, 동몽선습, 계몽편 같은 책을 먼저 익히게 했는데 갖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오륜만 들어있어요. 오륜. 인간관계 어떻게 해야 옳은가에 대해서만 들어있다는 거죠. 책에. 그러니까 결국 요즘 초등학교에서요. 지식 가르쳐주는 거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지식은요. 인터넷 시대라 요즘 뭐 애들이 더 많이 취해요. 그래서 지식교육도 당연히 필요하지만 지식은 그 나이대에 적절하게 필요한 정도만 해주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공을 들여야 되는 건 초등학교 졸업하고 나면요. 선악 판단할 줄은 알아야 돼요. 아이들이. 이건 옳은 일, 이건 그런 일. 이게 만고의 통론입니다. 그래서 어느 시대나 초등학교 소학교육은요. 다 윤리가 집중돼 있어요. 윤리가. 근데 요즘 윤리를 떼버리고 이제 그 그냥 지, 어떤 지식만 강조하다 보면 선행학습을 해야 되니까 얼마나 정신없어요. 애들이 학원 돌면서 지식만 이렇게 흡수하다 보면요. 예, 이런 윤리 교육의 부재로 인한 그 문제점. 마음 관리를 못하고 인간관계를 못하고 인간관계를 통해서 보다 더 성숙한 삶을 찾아가는 그 방법을 못 배우면요. 좌절하게 돼 있습니다. 못 감당해요. 그래서 이 요즘 인터넷, 요즘은 인터넷 등을 통해 어느 때보다 손쉽게 지식을 얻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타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혜롭게, 예, 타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혜롭게 그런 지식을 다룰 수 있는 영성지능은 찾아보기 힘든 현실입니다. 군자, 군자란 별다른 존재가 아니라 양심이 탁월하게 개발되어 영성지능이 높은 존재일 뿐입니다. 이런 영성지능이 높은 사람을 우리 사회는 시급히 길러, 어, 길러내야 합니다. 이런 존재야말로 진정한 영재이고 천재입니다. 이런 걸 좀 선행학습해야 됩니다. 영성지능을 좀 선행학습해야 돼. 이거는 아무리 빨리 해도요. 이거는 아깝지 않은 학습이에요. 이건 평생의 삶을 지탱하는 공, 어떤 공부가 될 겁니다. 이 시대를 이끌 수 있는 진정한 리더가 이렇게 배출돼야 되겠습니다. 모든 성현과 군자와 부처, 보살은 모두 영성지능이 높은 분일 뿐입니다. 영성지능이 높지 않고서는 재주가 좋을수록 더 큰 악당이나 사기꾼이 되고 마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채근담에서 이런 걸 강조했다 이겁니다. 제 이 내용도 워낙 좋아서 양심이 답이다 책에서 또 인용을 해서 하긴 했는데 채근담에 이런 설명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읽으시면서 양심 여러분의 양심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 영성지능을 좀 개발하시기 바랍니다. 요, 요 말씀만 드리고 끝낼게요. 세종대왕도 이 영성지능으로 백성을 사랑하여 한글을 만드셨으며 이순신 장군도 이 영성지능으로 거북선을 개발하여 나라를 지켰습니다. 영성지능을 개발하지 않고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욕망을 바탕으로 지식과 재주만 추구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의 어, 남의 선한 행, 행실까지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악용하려고 덤빕니다. 예. 그래서 이, 이게 이제 우리가 채근담에서 배워야 될 핵심 내용인데 영성지능, 양심, 이게 인문학의 핵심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채근담 한 권을 통해서 인문학의 정수를 좀 배우셨으면 합니다. 어, 채근담 글 자체가 워낙 실전적이고 쉬운 팁들인데 그 팁에 숨겨진 원리들을 제가 더 보태서 풀어드리면서 인문학의 핵심을 좀 뭐 어떤 느낌이랄까요? 이, 이 채근담의 글이요. 서른세 개밖에 안 취했어요. 채근담 전체 내용은 많아요. 제일 대표되는 서른세 개의 그 채근담 글들은 짧거든요. 짧은 서른세 구절을 가지고 인문학의 핵심을 배워보는 그런 지금 책을 제가 냈달까요? 그런데 요즘 인문학 열풍은 부는데 요 책이 딱 그 짧, 짧게 여러분이 쉽게 배우실 수 있는 짧은 글을 통해서 쉽게 배울 수 있는 어떤 인문학의 정수를 쉽게 배울 수 있는 글이라서 제가 한 번 더 강조해드리고 싶더라고요. 채근담 많이 보시고 좀 양심의 전문가가 되시면요. 여러분 무슨 다른 무슨 복잡한 인문학, 지식력으로 하는 인문학 하지 마시고 심플하면서 인간의 어떤 본성을 정확히 설명해주는 인문학을 공부하시면 인문학의 정수도 쉽게 배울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예.